1966년 병오년에 태어나신 말띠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는 것 자체가 이미 하나의 신호입니다. 그동안 얼마나 많은 시간을 기다리며 살아오셨습니까? 2023년부터 지난 3년여의 시간, 마치 안개 속에서 길을 찾는 듯한 답답함이 계속되었을 겁니다. 분명 노력은 했는데 결과가 따라오지 않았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예상치 못한 피로감이 쌓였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 때문에 마음이 무거워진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 왜 이렇게 힘든 일들만 계속 생기는 걸까 하는 의문이 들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단순히 운이 막혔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늘이 여러분에게 주신 시간이었습니다. 말띠의 본성은 빠르고 직진하는 것인데 때로는 그 속도를 늦추고 주변을 살펴볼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지난 몇 년간의 정체와 답답함은 사실 여러분 내면의 힘을 기르고 진짜 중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분할 수 있는 안목을 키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그 긴 터널의 끝이 보입니다. 2026년 붉은 말의 기운이 다시 한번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026년은 정말 특별한 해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이 태어난 1966년 병오년의 병빙은 붉은 불의 기운입니다. 그리고 2026년 또한 붉은 말, 정화의 기운이 흐르는 해입니다. 60년 만에 돌아오는 이런 조화로운 기운의 만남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마치 물이 제자리를 찾아 흘러가듯이 여러분의 운 또한 이제 제자리를 찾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특히 2026년의 붉은 말 기운은 여러분에게 정리와 정돈의 힘을 줍니다. 그동안 애매하게 끌어왔던 관계들, 결정을 미루어왔던 일들, 정리되지 않았던 마음의 짐들이 하나씩 명확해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문제가 해결된다는 의미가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가 무엇이 자신에게 도움이 되고 무엇이 그렇지 않은지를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지혜가 생긴다는 뜻입니다. 이제 기다림은 끝입니다. 이제 운이 열립니다. 병오년에 태어난 여러분의 타고난 기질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병은 태양의 기운입니다. 밝고 따뜻하며 생명력이 넘치는 에너지를 가지고 계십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강한 불의 기운은 때로 너무 빨리 타오르거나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예상치 못한 마찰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지난 몇 년간 대인관계에서 느꼈던 피로감이 바로 이런 이유였습니다. 오는 말의 기운으로 움직임과 변화, 그리고 자유로운 정신을 상징합니다. 여러분은 본능적으로 정체되어 있는 것을 싫어하고 앞으로 나아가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지난 몇 년간은 마치 발목이 묶여있는 듯한 답답함을 느꼈을 것입니다. 2026년은 이런 여러분의 타고난 기질이 다시 제대로 발휘될 수 있는 해입니다. 특히 정화의 기운이 흐르는 2026년은 여러분의 병화 기운과 만나 서로를 보완하고 강화시킵니다. 병화가 태양의 강렬한 빛이라면 정화는 촛불처럼 따뜻하고 지속적인 빛입니다. 이 두 불의 조화는 여러분에게 지속 가능한 성장과 안정적인 발전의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또한 명리학적으로 보면 2026년은 여러분에게 정관의 기운이 강화되는 해입니다. 정관은 질서와 안정, 그리고 사회적 지위의 향상을 의미합니다. 그동안 불분명했던 여러분의 위치가 명확해지고 주변 사람들로부터도 제대로 된 인정과 존중을 받게 됩니다.
2026년 여러분에게 가장 큰 변화가 나타날 영역은 바로 인간관계입니다. 그동안 여러분을 힘들게 했던 관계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십시오. 만날 때마다 에너지가 소모되고 이야기를 나눈 후에도 마음이 무거워지는 사람들이 있지 않으셨습니까? 또는 도움을 요청할 때만 연락하고 평상시에는 관심도 없는 사람들, 여러분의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2026년에는 이런 소모적인 관계들이 자연스럽게 정리됩니다. 억지로 끊을 필요도 없고 일부러 피할 필요도 없습니다. 상황이 변하고 연락이 뜸해지고 만날 기회가 줄어들면서 저절로 관계가 정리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리된 자리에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옵니다. 이번에는 다릅니다. 말로만 좋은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실제로 행동으로 도움을 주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의 능력을 알아보고 제대로 평가해주는 사람들, 그리고 무엇보다 함께 있을 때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사람들이 여러분의 곁에 나타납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과 관련된 영역에서 이런 새로운 인연들이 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좋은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의 성장과 발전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능력 있는 귀인들입니다. 이제 사람이 다시 여러분에게 복이 됩니다. 재물운에 있어서는 갑작스러운 큰 변화보다는 꾸준하고 지속적인 상승세가 나타납니다. 그동안 투자나 사업 또는 새로운 수익원을 찾기 위해 많은 고민을 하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2026년에는 이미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기반을 더욱 단단히 하고 관리를 잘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보다는 기존의 일이나 사업을 더욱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발전시키는 데 집중하십시오. 의외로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던 분야나 과거에 경험했던 일들 중에서 새로운 수익 기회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누적형 수입에 관심을 가져보십시오. 한 번에 큰 돈을 벌기보다는 매월 꾸준히 들어오는 수입원을 만들거나 강화하는 것이 2026년 여러분에게는 훨씬 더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업무 능력이나 전문성을 인정받아 승진이나 처우 개선의 기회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만 이것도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의 노력과 실력이 제대로 평가받는 과정이므로 꾸준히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에 관해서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2026년은 여러분에게 안정의 기운이 강한 해이므로 높은 수익률을 기대하는 투자보다는 원금 보장형이나 안전성이 높은 투자에 관심을 가져보십시오. 건강면에서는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말띠 분들의 타고난 불 기운이 2026년에 다시 활성화되면서 심장과 혈관계, 그리고 신경계에 무리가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은 평소에 잠을 제대로 못 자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잠들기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은데 2026년에는 이 부분에 특별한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수면 패턴을 회복하는 것이 2026년 여러분 건강의 핵심입니다. 밤 11시 이전에는 잠자리에 들고 가능하면 낮잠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을 줄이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활동들을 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불 기운이 과열되지 않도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너무 맵거나 뜨거운 음식은 피하시고 대신 시원한 성질의 음식들을 적절히 섭취하십시오.
녹차나 국화차 같은 차류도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격렬한 것보다는 꾸준히 할 수 있는 것들을 선택하십시오. 매일 30분 정도 산책을 하거나 요가나 스트레칭 같은 부드러운 운동이 여러분에게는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과로는 절대 금물입니다. 일이 잘 풀린다고 해서 무리하지 마시고 적절한 휴식과 여유를 유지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성과로 이어집니다. 이제 구체적인 생활 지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6년 여러분에게 가장 유리한 방향은 동남쪽과 남쪽입니다. 가능하면 집에서 일을 하실 때나 중요한 일을 할 때는 이 방향을 바라보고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침실이나 거실을 정리할 때도 이런 방향성을 고려해 보십시오. 침대 머리를 동남쪽이나 남쪽으로 향하게 하거나 책상을 이 방향으로 배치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만약 이사를 계획하고 계신다면 현재 거주지에서 동남쪽이나 남쪽에 위치한 곳들을 우선적으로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2026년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색상은 아이보리, 살구색, 그리고 연금색입니다. 이는 모두 부드러운 화계열의 색상들로 여러분의 타고난 불기운을 지나치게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해줍니다. 옷을 선택할 때도 이런 색상들을 적극 활용해 보십시오. 특히 중요한 만남이나 면접, 발표 등이 있을 때는 이런 색상의 옷을 입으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집안 인테리어를 바꾸실 때도 이런 색상들을 포인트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벽지나 커튼, 침구류 등의 이런 색상을 적용하시면 집안의 기운이 더욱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변할 것입니다. 2026년에는 금이나 구리 소재의 액세서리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됩니다. 너무 크거나 화려할 필요는 없고 소박하고 자연스러운 느낌의 것들이 좋습니다. 특히 목걸이나 팔찌보다는 반지나 시계 같은 손 부위의 액세서리가 더욱 효과적입니다. 왼손보다는 오른손에 착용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또한 집안에 작은 화분이나 관엽식물을 두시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동남쪽이나 남쪽 창가에 식물을 두시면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이 순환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좋은 운의 흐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반드시 염두에 두어야 할 현실적인 요소들이 있습니다. 첫째, 조급함을 경계하십시오. 2026년의 운은 안정형 운입니다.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는 큰 행운보다는 차근차근 쌓여가는 형태의 행운입니다. 따라서 성급하게 결과를 보려고 하거나 무리한 시도를 하면 오히려 좋은 기운을 놓칠 수 있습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 이런 조급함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새로운 사람들이 여러분 곁에 나타났다고 해서 너무 빨리 깊은 관계로 발전시키려 하지 마시고 시간을 두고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을 거치시기 바랍니다. 둘째, 과욕을 부리지 마십시오. 재물운이 상승한다고 해서 무리한 투자를 하거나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벌이려 하지 마십시오. 2026년은 하나를 제대로 하는 것이 여러 개를 대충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성과를 가져다주는 해입니다. 기존에 하고 계신 일이나 사업이 있다면 그것을 더욱 깊이 있게 발전시키는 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고 싶으시다면 기존 일이 어느 정도 안정된 후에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건강을 과신하지 마십시오.
운이 좋아지고 일이 잘 풀리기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몸과 마음의 활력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때 자신의 체력을 과신해서 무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2026년 여러분의 건강운은 관리형입니다. 잘 관리하면 매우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지만 방심하거나 무리하면 금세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평상시보다 더욱 세심하게 자신의 몸 상태를 체크하고 피로하다고 느끼면 즉시 휴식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넷째, 주변 사람들에 대한 배려를 잊지 마십시오. 운이 좋아지면서 여러분의 상황이 개선되더라도 아직 어려움에 있는 주변 사람들에 대한 배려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들 중에는 여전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받은 좋은 기운을 주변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마음가짐을 가지시면 그 좋은 기운이 더욱 오래 지속되고 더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힘이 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움직여도 됩니다. 그동안 망설이고 주저했던 일들, 시작하고 싶었지만 용기가 나지 않았던 일들이 있다면 이제 시작하셔도 됩니다. 2026년의 기운이 여러분의 등을 밀어주고 있습니다. 다만 무작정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차근차근 준비하고 계획을 세워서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타고난 말띠, 기질이 다시 살아나고 있지만 이번에는 더욱 지혜롭고 신중한 모습으로 발휘될 것입니다. 이제 기다림은 끝났습니다. 지난 몇 년간의 정체와 답답함은 정말로 끝났습니다. 앞으로는 여러분이 노력한 만큼 투입한 시간과 에너지만큼의 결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더 이상 왜 이렇게 안 되지? 라고 의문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모든 것이 하루아침에 바뀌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하는 모든 노력과 행동에 의미가 생기고 조금씩이라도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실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운이 열렸습니다. 2026년부터 여러분에게 열린 운은 단순히 1년 만의 운이 아닙니다. 앞으로 최소 10년간 지속될 수 있는 큰 운의 시작입니다. 따라서 조급해하지 마시고 이 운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지혜를 기르는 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운이란 기회입니다. 그 기회를 잘 활용하느냐 못하느냐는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에게는 그 기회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능력과 경험이 이미 쌓여 있습니다. 지난 몇 년간의 어려움이 모두 이 순간을 위한 준비 과정이었습니다. 1966년 병오년에 태어난 말띠 여러분, 2026년은 여러분에게 정리정돈 새로운 시작의 해입니다. 버릴 것은 버리고 가져갈 것은 확실하게 가져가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입니다. 여러분을 소모시키는 사람들과는 자연스럽게 거리가 멀어지고 대신 여러분에게 힘이 되고 도움이 되는 사람들이 새롭게 나타날 것입니다. 이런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오히려 반갑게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재물과 일에서도 안정적인 상승세가 나타납니다. 갑작스러운 대박을 기대하기보다는 꾸준하고 지속가능한 성장에 집중하십시오. 여러분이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을 더욱 단단히 하고 발전시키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건강은 무엇보다 소중합니다.
운이 좋아진다고 해서 몸을 혹사시키지 마시고 충분한 휴식과 적절한 운동, 그리고 규칙적인 생활을 통해 건강을 지켜나가시기 바랍니다. 동남쪽과 남쪽 방향, 아이보리와 살구색, 연금색의 따뜻한 색감들이 여러분에게 좋은 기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이런 작은 것들도 소홀히 하지 마시고 적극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2026년부터 시작되는 이 새로운 운의 흐름은 앞으로 10년간 계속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한 해의 운세가 아니라 여러분 인생의 새로운 장이 열리는 것입니다. 60년 가까이 살아오시면서 쌓은 모든 경험과 지혜가 이제 빛을 발하기 시작합니다. 때로는 조급함이 들 수도 있고 더 빨리 더 크게 변화하기를 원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진짜 좋은 운은 천천히 오고 오래갑니다. 여러분에게 온 이 운이 바로 그런 운입니다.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분명 조금씩 변화하고 있는 것들이 보일 것입니다. 사람들의 반응이 달라지고 기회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마음도 예전보다 편안해지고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새로운 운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들입니다. 이제 더 이상 기다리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시간이 왔습니다. 2026년 병오 말띠의 해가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도약을 응원합니다.